그게 안 좋아요.
그리고 낙동강은 너무 길고 지루하고,
<laughs> 낙동강도 한번 가보려고 그랬더니,
와, 너무 그 광활해서 막 그렇긴 한데 너무 길고 지루해요.
예. 아, 아니, 낙동강 다녀온 형님들도 좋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,
여기는 약간 민가도 보이고 약간 들어갔다 나왔다도 하고 길이 좀 아, 아름다워요.
그렇죠.
아름다워.
기름을 좀 칠했더니 소리가 많이 조용해졌네. 주타형님도 전화해봤더니 요즘 자기도 뭐 하나 벌린 거 있어가지고 바쁘다고.
네?
주타형님 있잖아요.
아, 주차?
<clears throat>
주차 요새 바쁜가 봐요.
뭐 하나 일 벌렸대요.
주차 많이 들어왔어요. 네.
사업 하나 벌려가지고 어저께 전화해봤더니 올라가면 얼굴 볼 수 있냐니까 아주 바쁘다고.
네. 바쁜가 보다.
한 삼십 킬로미터는 달려온 것 같아요.
예.
아까 사백이십 몇 킬로였는데 사백오십 킬로미터면
아, 막 키로수가 너무 잘 보고 다니질 않아가지고.
여기 저기 나오, 디지털에 나오잖아요.
예, 못 봐요. 계기판도 잘 안 보고 다녀가지고.
아, 국도도 가평 가는 차는 많이 다니네. 이 유사장이 그 보조 배터리 있잖아요.
네.
그거 공부하세요.
네.
블랙박스는 제가 아마 알아봐가지고 이 사람 좀 이따 통화해보고 한 세네 대 지원받기로 했거든요.
어느 걸요?
이거요, 이거.
아, 네.
한 대는 그 비케이인가? 그분이 지금 리뷰 올려주잖아요. 그 리뷰 올리면 비케이라는 아이디 있잖아요.
피케이가 뭐야? 네, 알아요.
그 사람이 지금 리뷰 올려줘서 지금 이거 리뷰, 리뷰.
뭐를 올려줘? 아, 아, 글을 올려줘서, 예.
예, 그거 뽑아, 뽑을 거예요. 그래서 그분하고 느망님도 하나 드리고 딱 세 대 정도면 맞을 것 같아요.
예. 예.
차에 쓰던 건데,
차에서도 쓸 수 있어요?
예, 차에 썼었어요. 거치대를 두 개 가지면 나는 이게 대가리가 분리가 돼요.
예. 예.
차에서도 쓰고 자전거 탈 때 포 이거 뽑아놓고 자전거 자전거 쓰고, 여기 보조 배터리, 핸드폰 배터리 오 볼트짜리만 연결하면 되니까 배터리 소모가 높지가 않아요. 쓸만하죠. 그러니까.
아, 그게 배터리 껴서 하는 거예요?
그렇죠.
어.
엑스티 공단자로 그 자전거용 뒤에를 해도 되는데 그 디씨디씨 걸어야 되고 선 너덜너덜하고 귀찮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냥